이렇게?
즐겨!
야! 잠깐만, 수민아, 너 지갑이 없어.
들어가면 그런 곳이. 귀여운 돼지가 있습니다.
어, 아이스티 포장했습니다, 람지.
다람쥐.
안녕, 안녕.
이렇게 찍을게요.
왜 이렇게 횡량하지? 이제 둘째 날입니다. 지금 다이빙 <laughs> 수업을 받으러 가고 있는데 아홉 시까지인데 지금이 아홉 시예요. 시상에. <laughs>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마무리하는 수민.
음.
일단 한라전복으로 우리의 아점을 용.
머리를 시원해.
일단 스킨 스쿠버를 했고요.
아니, 스킨 스쿠버가 아니라 스쿠버다이빙. 스킨 다 스킨 스쿠버는 아까 그 사람들 이거 오리발만 하고 어 그거.
스쿠버 다이빙. 오리발만 타고 이렇게 입에 끼고. 싹, 쓱, 싹, 쓱, 싹, 쓱. 음. 오늘은 정말 나의 이천이십 년 버킷리스트 아주 깔쌈하게 지울 수 있겠습니다.
응. 아니, 내가 너를 많이 찍어주려고 했는데 아니, 못 찍어줬어.
응, 웃겨가지고.
그냥 가, 아니 나 아니 나 진짜 너 거의 안 찍었어 너.
아니, 많이 찍어준 거야, 수민아. 나는 그렇게 많이 찍어주세요.
근데 강사님 밑에서 이거 찍는다고 사진 찍으라고 이쪽으로 오라고 같이 찍으라고 한 건데 내가 그걸 못 알아들은 거야.
아.
그래가지고 내가 안 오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 아니 내가 내가 못 알아듣고 안 간 거야.
그래서 나는 너랑 이렇게 해서 뿌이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너가 안 보이는 거야. 아, 그래?
그래가지고 야, 희정아, 우리 사치를 좀 부려봐.
어.
우리 신라호텔 가가지고 망고빙수 먹어.
사치. 어. No! 야, 그 유명하잖아.
망고빙수 그렇게 맛있다며? 응.
어떻게 한번 가봐? 호캉스 즐겨봐, 어떻게?
즐겨!
야! 인생 뭐냐, 이씨.
이런데, 이런데 왔을 때가 또 언제 서울에서 뭐.
응. 그러면 한라전복을 먹고 신라호텔 빙수를 먹어보러 가자.
그렇지.
어, 그냥 영업시간만 오전 아홉 시부터 여덟 시까지고. 잠깐만, 수민아, 너.
들어가면 그런 곳이.
잠깐만, 수민아, 너 지갑 가져왔니? 나 지갑 안 가져왔어. <laughs>
야, 너
안 돼!
여기 야, 에이티엠 없나?
아니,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
너 핸드폰
지갑 통째로. 아, 근데 이거 아이폰은 안 돼. 어? 나 왜 이제 알았냐?
다 와가지고 이제 알았네.
지금 이백칠십 미터 앞두고 <laughs> 지갑이 없어.
여기가 전복 돌솥밥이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엄청 맛집이에요.
엄청 맛집이래요. 어우, 간판도 아주 구수하면서 맛있어 보여.
그 안에 가면은 연예인 사인이 열나 많은데 연예인들도 급이 다 A급 배우들, 공효진, 막 공유 이런 사람들.
음, 응, 응, 어우, 응. 미쳤다리. 시장에 왔는데 뭘 먹어야 할까요?
살 수가 없어. 돈이
그니까 지금 카드 둘 다 놓고 와가지고 지금 oh my god입니다.
모바일로 역시 항구에는 제비가 있어.
어, 제비
너무 귀여워, 제비. 어떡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얘는 왜 이렇게 귀엽냐?
어, 그러니까.
징징이 그리고 귀엽게.
<laughs> 네, 전복집 앞에 있습니다. 이럴 수가.
<laughs>
우리 차례는 언제 오는 건가요?
목말리네.
배고프다구? 어, 저 시장 신발도 그냥 코털이 만들었어.
뭐야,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야?
예매를 했습니다.
아주 네이버로 우리 아주 깔쌈한 머리 덕분에 이렇게
네이버로. 음, 했습니다.
구매했습니다. 밑반찬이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어, 해파리.
해파리. 이거는 톳, 이거는 나물.
이거는 무슨 나무?
된장에 무친 나물 아닌가?
무, 장아찌, 김치, 그리고 갈치속젓.
이거는 장아찌, 김치. 맛있겠다.
That's 뭔가 안 되는 것처럼 물어보는 거야, 나한테. 진짜 막 이렇게 물어봐. 무슨 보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아, 그럼 안 되나 했어.
Oh my god.
<laughs>
먹어봅니다.
내가 바로
진짜 꽉 찼다. 맛있겠다.
먹어주시오.
전복 돌솥밥 맛있게 먹는 방법. 이렇게 다섯 가지를 지켜주시면 됩니다. 뾰로로. 대박. 맛있겠다. 어, 연기. 이렇게 마가린에 넣고 이거 간장 소스?
좀 더 줘? 마가린?
아니, 이 정도면 됐어.
반만 더 넣을래?
그래.
이거 좀 해봐봐.
응.
있어?
나 딴 할래? 그리고 이거를 한 스푼만 넣을까?
비비는 거지. 어, 한 스푼. 내가 나머지 먹고 비빌게. 음, 맛있겠다.
엄청 맛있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난 좀, 음.
어때? 맛있어? 음, 진실의 미간스. 좀 싱거워?
이 하나만 더 넣으려고.
음, 마가린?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오, 씨, 실하다. 나 먹어, 유정아.
맛있겠다.
너가 이거 잡아봐.
네, 여기 땡겨.
내가, 내가 잡아.
잡아?
이게 뼈야.
뼈야. 아, 우리가 음, 물속에 들어가 있어서 뜨끈한 아주 국물로 아주 피로를 싹.
야, 두근거거나 피곤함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이 맛이지?
너무 고소해. 음. 다 드세요.
이렇게 밥을 먹을 때까지 홀리는 느낌. 나 완뽕했어.
응?
이 국물 진짜.
완전 고소해.
이것만 먹으러 올 것 같아, 사람들이.
근데 이것도 엄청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희의 오늘 일정은 <laughs> 빛의 벙커가 너무 먼 관계로 다시 일정을 또 조정했어요. 일단은 집으로 갑니다. 왜냐? 카드가 없기 때문이죠. <laughs> 아, 이럴 줄 몰랐습니다, 다람쥐.
아,
어. 안개가 너무 많이 끼었습니다. 옷을 편하게 갈아입고 이마트 가가지고 뭐 살 게 있나 대충 쇼핑하고.
뭐라고 또 왔어?
아니?
저기도 될
여기도 무슨 옷코너가 있을 것 같아.
응, 저기 있을.
안녕. 안녕, 안녕. 바로 삭제하기.
음.
저녁은 어디서 먹어야 될까요? 신라 호텔 망고빙수 먹으려다가 지금 저녁 식당 연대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빨리 저녁을 먹으러 합니다.
그치.
왜 이렇게 다운돼 있어?
아, 돼지 또 먹을까?
뭐가 되니?
<laughs> 도대체 찾을 수가 없어. 아, 야, 모기 물렸나?
그래?
아, 이거 봐, 여기. 여기.
이마?
어. 여기 볼록해, 여기 만져봐. 여기. 응. 모기 새끼가! 내 머리를 물다니! 뭐야, 그거는.
편하게. 갑자기?
어.
왜 뒤로 갔지?
우리의 치킨님 저녁 치킨 메뉴로 탕탕탕 결정탕. 붕붕이 주차하고 올레시장 갑니다.
원래, 원래.
오!
여기 맛있겠다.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는 오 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오, 넘버 파이브.
그래도 이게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우리는 뭔가 있을 것 같아.
땅콩만두. 어. 이유가 있겠지?
땅콩 만두.
음, 땅콩만두.
땅콩이 들어간 만두예요. 땅콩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지나가다가 죽을 수도 있겠어요.
안 돼. 마늘치킨 맛있어야 돼. 이거 아니야?
가 아니라 뭔가?
중앙통닭 이거? 응.
땅콩 만두 사람들 무조건 먹네. <laughs>
먹어야겠. 잘했네.
그때 중앙통닭집이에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 만두?
음.
봐봐.
땅콩 만두.
돼지네 땅콩만두. 보이죠?
귀여운 돼지가 있습니다. 혹시 카드 되나요?
내 걸로
아니, 아니, 아니.
맛있겠다.
와, 엄청 치킨이 많다. 공짜라니. 운이 좋다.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이런 적은 없다고.
왜 이렇게 횡량하지? 뭐 공포 영화 나오는데.
원래 안 그래. 여기 뭐가 없긴 해도 그렇진 않거든.
오, 베이커리스. 맛있겠다.
야, 저번에 이거 한 여섯 개인가 사가고 집에.
마늘빵.
돈 어?
그 정도로 싸갔어? 그렇게 맛있어? 다 맛있겠다. 음, 느낌이 날라. 한라산. 진짜 맛있겠다. 집이어서 지금 아이스티를 두 잔을 주문했어요. 원래 한 잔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시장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미 지금 그래가지고 두 잔 주문했습니다.
아이스. 응. 아이스티가 그냥 아이스티가 아니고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든 맛.
아, 그게 포인트죠.
음.
좋아요.
그리고 빵도 엄청 맛있어요.
아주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미쳤어요.
대표 메뉴예요.
네.
네, 저번에 많은 거 <laughs> 여덟 개.
네, 감사해요.
와우.
아, 잠깐만.
와우. 와우, 우리의 아이스티.
쟤 먹나 봐. 아이스티 정성스러운 쭈쭈.
쫑쫑, 쫑쫑쫑. 어, 아이스티 포장했습니다, 람지.
<clears throat> 다람쥐.
음.
맛있지? 졌어?
어우, 맛있다.
저어야 되는데? 맛있지?
음. 음.
어디야?
고급진 아이스티 맛이에요.
그지?
요거는 마늘빵. 마늘빵과 함께 이렇게 한 입.
오늘은 마늘의 날.
자, 지금 오늘은 배가 찢어진다.
음.
아니,
뭐가 맛있나?
맥주. 맥주 그때 애플 그거. 헉, 야, 나 이거 먹어볼래. 성산일출봉, 수민아.
네?
음, 이거 여기 오면 꼭 먹어보라고 했어.
아, 그래? 그래? 그럼 나도.
너도 먹을래? 수민아?
응.
음,
그리고
음, 맛있겠다. 성산일출봉. 아이고, 아니 무슨 안개가 이렇게 많이 끼었대. 우리 붕붕이에게 밥을 주고 있어요.
야, 맘마를.
마늘치킨 있고요. 제주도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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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음, 맛있을 것 같아.
야, 표정 같은 맛이야.
김치만두? 진짜?
응.
김치만두.
별로야.
아, 별로야?
그 맛없어.
여러분, 이건 절대 사지 마세요. 응?
아니, 진짜 안 익었어요.
안 익었어, 심지어?
응.
뭐 한 삼 분, 삼 분 기다렸나?
먹고 싶으신 분들은 삼 분 아니고 십 분.
응.
삼 분 기다리는데 십 분 기다렸어.
맞아.
이 치킨이 더 맛있어요.
눅눅한데 먹다 보니까 중독돼.
응.
오늘도 이렇게 둘째 날 마무리. 안녕, good night. 맛은 그 약간 테라 플러스 오렌지, 오렌지 주스라고 그래야 되나?
응.
오렌지 향이 좀 난다. 음, 맛있다.
음.
오.